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네, 진서빠빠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여기 지평면, 예, 망미리라는 곳입니다. 어, 전원주택 단지 내에 어, 평수가 좀 있습니다. 어, 총 전용 면적이 사백삼십 평이고 그 다음에 도로가 이제 오십 평, 그래서 사백팔십 평인데 어, 영상 보시는 것처럼 풀들이 아주 수북합니다. 그래서 한동안, 어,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어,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수풀이 우거져서 제가, 어, 지금 한참 풀을 헤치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어, 보면은 이제 토목, 이제 후면부 지금 토목되는 거 보이시고요. 후면부 뒤쪽으로 이제 집이 있고, 지금 이 앞쪽에 지금 풀이 있어서 그런데 지금 전면에서 바라보는 시야가, 예, 굉장히 좋습니다. 전면에서 이렇게 쫙 내려다보는 시야가 굉장히 좋고, 토지는 총 세 필지로 도로 지분을 빼고 총 세 필지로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형태로, 어, 네모 반듯합니다. 이런 식으로 후면부, 측면부, 이렇게 앞쪽으로. 근데 지금 앞쪽은 제가 이따 편집할 때, 어, 보실 수 있게 도면을, 예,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토지는 지금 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어, 고객분이 애초에 물건을 좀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의뢰를 하셨는데 추가적으로 추가 인하를 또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물건은, 어, 평당 삼십에 의뢰를 하셨는데 그 금액도 이제 저렴한 건데 지금 이십칠만 원까지 가격 인하를 하셨습니다. 지금 관리지역 내 토지고, 어, 단지 내, 지금 제가 이따가 나가서 단지 내 오 미터 포장도로 또 확인해 드릴 텐데, 지금 이십칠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어, 토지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수풀이, 어, 풀들이 이렇게 좀 우거져 있어서 지금 그러는데, 이거 장비를 좀 대서 이렇게 좀 다 솎아내시면, 어, 토지 미-, 모양새가 이제 제대로, 어, 나옵니다. 그래서 후면부랑 측면부, 전면부 이렇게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풀이 있고 제가 뒤쪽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어, 좀 큰 평수에, 큰 평수에 좀 급매로 저렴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한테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사백팔십 평을 한 이십칠만 원 정도 하면, 어, 매매 금액이, 어, 일억 삼천인가? 예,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래서 일억 삼천에, 어, 의뢰를 하셨습니다. 일억 삼천에, 어, 매도 의뢰하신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 유심히 보시고 저한테 전화하시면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나가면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양평군 지평면, 예, 망미리입니다. 망미리. 토지는 총 사백팔십 평인데 전용 면적이 사백삼십 평, 도로가 오십 평. 그래서, 어, 등기 평수는 대략 한 사백팔십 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용도구역, 어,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지목은 예, 임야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어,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은 지금 이십칠만 원, 예, 이십칠만 원에, 어, 주인분께서, 어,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어디를 보셔도 가격은 정말, 어, 저렴하게 잘 나온 거고, 어, 급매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동호인 형태로 저렴한 토지 매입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지금 물론 경기가 안 좋지만 뭐 개발 사업 하시는 분들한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주변 시세보다 어, 저렴하게 의뢰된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어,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집들이 그래도 저기 아래쪽부터 해가지고 한 열 채 이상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도, 어, 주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직사각형, 자, 여기가 지금 오 미터, 오 미터 폭의 한 도로고, 지금 전면이랑 후면도 석축이 다 되어 있고, 요쪽 도로랑 레벨이 비슷한데 말고 조금 높은 쪽은, 어, 또 측면도 일부 석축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풀들이 많아서 지금 모양새가 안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측면에서 한번 찍고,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